볼코프한테 얻은 정보로 우려했던 게 확실해졌다 헤르세우스가 동베를린을 통해 핵을 밀수했어 아직 단정할 수는 없지 아니, 확실해 볼코프의 핵에 대한 정보와 관련된 암호화 자표를 확인했습니다 소련, 우크라이나 근방에 있는 무인 지역이에요 공중정찰기로 알아낸 사실이지 이 건물 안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을 알아내야겠어 지원이 더 필요해 우조와 메이슨이 키에쪽 정리하고 합류한다 벨은 우조와 함께 이쪽으로 침투해 메이슨과 나는 퇴로를 준비한다 통신은 파크가 담당하고 현지로서 놈들 병력이 얼마나 되는지 알수 없으니 최대한 신중하게 교전 여부를 판단하도록 해 철의 적막 안쪽에 어떻게 생겼는지 구경해 보자 레이슨과 애들러는 대기시켜. 가자. 네, 이동한다. 기지는 산 바로 너머에 있어요. 침투해서 확인하고, 빠르게 철수합니다. 뭐라고, 파크? 좀 이따 가려 했는데. 굴러가고 좀 보고. 그런 건 페르세우스 먼저 끝내고 하시죠. 아주 상을 지어놨구만 빨갱이들이 숨기는 게 있을 거야 집어넣어 작전반에서 궁금해할 테니 좋아 손이 근질근질한데 경비가 많군 위쪽, 아래쪽 먼저 골라 먼저 골라 그러잘내려가 문제 해결인가? 먼저 내려가. 내가 뒤에서 응호하지중이에 <놀람> 보이는 건 딱지 한 대로 다 찍어. 지도, 정사진 전부 다! い

Чистил! Вижу постороннего! <плёх> Мне нужно подкрепление! Эй, как начал? Ну, переходи, говорит,

암사는 됐다 니거 네 챙겨 파크 벨 덕분에 들어왔다 근데 시간이 별로 없어 그럼 빨리 이동해요 예따럽죠 밑에 경비다 아래쪽으로 가서 공격신호 기다릴게 좋아, 자리 잡았어. 클리, 이동한다. 조심해, 반대쪽에 빨갱이들이 득실될수 있으니까. 어머에. 대체 뭐하는 데지? 스체츠나 청년장이잖아 시베못이 음... 만들어 놨어 твоя что? Сейчас У нас тут есть вани гости! Огонь на подавление! Бросай гранату! 쓸데없는 사격 훈련 같은데 휘말렸어. 빨갱이들 천지야. 정보는 아직 찾고 있다. 미치겠네. 철수 대비해서 메이슨하고 애들로 준비시킬게요. 화난 것 같은데 화는 것 같지 않아? 이동주! 이동주! 지휘소인가 보군. 가자. 잭파! 중앙 컴퓨터다! 자, 빨갱이들 속내를 들여다보자고! 소비에트 연방 전쟁 분석 자료실입니다. 작전 그린라이트. 권한이 없습니다. 그린라이트 작전이 뭐야? 이발 헬, 뚫을 수 있겠어? 물론 암호가 있겠지. 주변에 살펴봐. 놈들 생각하는 거 뻔하지? 책상 위엔 뭐 없나? 권한이 없습니다 10월 혁명 날짜? 분명 그런 병신 같음을 텐데 잘했어 내가 챙길게 안돼. 페르사우스가 CI의 핵 프로그램 코드네임 그린라이트에 침투했어 책임자가 허드슨? 탈취된 <laughs> 핵이 미국 거였어 <laughs> 시, 허드슨 알고 <밸고> 있었다고 <웃음> 진작 <웃음> 여기 뜬다 <laughs> 시, 믿기지가 않아 파크 응답해! 파크! 허드슨이 사기친 거야! 씨발 거짓말이었다고! 우즈, 뭔 소리예요? 윈라이트 말이야! 그게 페르세우스가 쫓는 거고 허드슨은 다 알고 있었어! 우즈, 잘안 들려요! 이제 빠져나와요! <laughs> 진장 we 중입니다 그린라이트인거 알면서 왜말 안했어? 또뭘 숨기는거야? 처만뿐 말할래? 그냥 말할래? 진정 좀 하지 우즈. 다들 그만 진정해 우리끼리 싸워봤자 페로세우스 잡는데 전혀 도움 안돼왜 미국 핵이라고 말안 했나? 지가 쓴똥 치우려고 그런 거지 우리가 얘기 안 했으면 계속 속였을걸? 안 속였어 말안 했을 뿐이지 그게 네 주특기 아닌가, 허드슨? 사람들을 조작하고 진실을 왜곡하는 거 말이야 진실 따윈 없어 진실이라고 믿는 거지 애들 러가잘알 텐데 안그런가? 그린라이트 작전 그게 뭐야? 다털어나봐 1958년에 군비경쟁이 극심해졌다 아이젠나워는 소련이 유럽을 치게 될 경우 즉각 개입하길 원했어 그래서 그린라이트 작전에 승인했다 극비리에 추진되어 모든 유럽 대도시에 핵을 배치한거지 소련 침공에 대한 대응책으로 말이야 1974년에 그 핵을 더 강력한 중성자탄으로 바꿨어. 건물은 그대로 보존하면서 인명 피해만 입힐 수 있게. 한 방에 수천 명이 죽는데 시발 건물 멀쩡한 게 대수야. 문명은 보존할 수 있지. 사람은 죽어도 건물은 남으니까. 우리 삶의 방식을 지키자는 거야. 핵이 없어졌다는 거 언제 처음 알았어? 그린라이트 핵 하나가 8주 전에 사라졌어. 페르세우스 지실 거라고 의심은 했지만 동베를린에서 사진을 확보하고 확신하게 됐지. 야, 그럼 탈취된 미국 해군 행방불명이고 페르세우스 가격을 터뜨리는 날은 미국의 온 세상 유괴란 용다 들어먹게 생겼다는 거야. 애초에 베트남에서 일처리 제대로해서 페르세우스를 죽였어야지. 조심해허나슨 다음번엔 나도 오지 안 말릴 거니까.